여당 대표 선거의 유력 후보인 김기현 의원이 남진 그리고 김연경 씨와 찍은 사진을 공개하자 두 유명인의 팬들이 항의하고 이에 대해 두 사람은 김 의원과 처음 본 사이라고 해명을 하는 촌극이 있었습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을 잘못 짚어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또 좌표 찍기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애초에는 특정 정보나 링크를 온라인을 통해 공유한다는 뜻이었으나 자신들의 입장에 반대되는 기사를 작성한 특정 기자의 실명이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뒤 강성 지지층이 이를 공격하는 등 여론몰이를 하는 것을 지칭하는 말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국민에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유명인과 친분이 있는 듯한 사진과 지지를 보내는 듯한 꽃다발을 통해 그들과 비슷한 번지수에 자신의 이미지를 겹쳐보고자 했나 봅니다. 그런데 번지수가 틀렸고 졸지에 두 유명인의 좌표 찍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여당 대표 선거를 보면 이 나라의 미래에 대한 비전과 전략은 아무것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습니다. 유력 후보들을 주저앉히는 좌표 찍기에 골몰하는 동안 정작 여당이 찾아가야 할 번지수는 잘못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시사톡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